신라시대의 승려 의상이 관음보살의 진신을 뵙기 위해 낙산 동쪽 절벽굴에서 7일간 기도를 올리자 동굴 속에서 수정으로 된 염주 하나를 얻게 되었고 동해 용왕이 나타나 여의주를 주었다고 합니다. 그 뒤로 7일을 더 기도드리니 물속에서 붉은 연꽃이 떠오르고 그 속에서 관보살이 나타나 산 위로 수백 걸음 올라가면 대나무 한 쌍이 솟을 것인데 그 자리에 부처님을 모셔야 한다 하고 일렀다고 합니다. 의상이 산 위에 오르니 과연 대나무 한 쌍이 솟아 있어 그곳에 원통보전과 7층 석탑을 세우고 그 안에 두 개의 구슬을 안치하였다고 합니다. 낙산사는 그 신성함이 오래도록 전해져서인지 우리나라의 3대 기도터 중 한 곳이기도 합니다. 우리나라는 각 삼면의 바다에 각각 신성한 곳이라 하여 유명한 기도터가 있는데 동해의 낙산사, 남해의 보리암, 서해 강화도의 단군신전이 그곳입니다. 낙산사는 1990년 6.25 전쟁으로 소실되었고 이후 4년 뒤 재건되었으나 2005년 봄 양양 큰 산불로 대부분의 전각이 타고 국가보물 제479호였던 동종마저 녹아버렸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의상이 붉은 연꽃 속 관음보살을 만난 자리라는 홍련암만큼은 그 불길이 닿지 않아 현재까지도 그 모습을 온전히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.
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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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.